안녕하세요. 명옥헌한의원 김진형 원장입니다. 오늘은 다이어트 후에 탄력이 떨어질 때, 특히나 다이어트를 하고 난 뒤에 얼굴이 탄력이 떨어지시는 분들도 있고요. 이 가슴 부위에 탄력이 떨어지시는 부분, 또 복부나 이 팔 부위의 살처짐이 심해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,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단기간에 많은 체중을 감량하게 되면 이 피부의 탄력이 떨어져서 얼굴뿐만 아니라 복부, 가슴, 힙 쪽 살처짐이 발생하게 됩니다. 이 마치 이 바람이 가득 차서 팽팽했던 풍선이 이 바람이 빠지면서 어, 어, 늘어나 있던 부분들이 처지고 흐물거리는 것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 체중 감량을 하면서 이 피부 처짐은 막고 탄력을 유지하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이 영양소가 조화된 식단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보통 살을 뺄 때 지방은 무조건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식단에서 빼버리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 몸의 성장과 세포 기능의 정상화를 돕는 이 몸에 좋은 지방은 반드시 섭취해 주셔야 합니다. 평소 식단을 구성할 때 뭐 올리브유라든가 코코넛 오일을 요리에 활용하거나 뭐 아몬드나 땅콩, 뭐 피스타치오 같은 견과류를 섭취하는 방법으로 이 불포화 지방산을 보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 매 식사마다 적정량의 단백질 식품을 섭취하면서 이 식이섬유와 비타민 등의 영양소가 부족하지 않도록 해야 예, 살은 잘 빠지면서 피부 탄력에도 도움이 되면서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. 이 두 번째는 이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좋은데요. 이 운동할 때 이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으로 나눠볼 수가 있죠. 아, 유산소 운동을 하면서 동시에 근력 운동을 병행하게 되면 더 탄탄한 몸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체중을 감량 시에 이 지방이 빠져나간 자리를 이 근육이 메꿔주면 이 살이 빠지더라도 탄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이 근력 운동을 할 때에는 내 체력에 맞게 적정한 시간을 꾸준히 하시면서 이 단백질을 잘 섭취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 체중이 똑같아도 이 골격근의 비중이 높은 사람은 어, 낮은 사람의 기초대사량이 서로 다릅니다. 예전과 똑같이 먹고 생활하는데 살이 계속 찐다면 또는 잘 빠지지 않는다면 이 골격근이 감소했는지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이 체중이 빠질 때 골격근과 체지방이 함께 빠졌다가 다시 체중이 증가할 때 근육이 채워지지 않으면서 이 체지방 위주로만 살이 찌는 경향이 있는데, 그렇게 되면 기초대사량이 낮아지고 그만큼 더 쉽게 살이 찌는 체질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. 특히나 이 자기 전에는 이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족욕이 도움이 될 수 있고요.
너무 강한 근력 운동을 피하는 것이 좋은데, 너무 강하게 근력 운동을 자기 전에 하시면 교감신경을 흥분시켜서 이 숙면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 세 번째는 이 숙면이 중요한데, 이 수면을 취하는 동안에는 이 멜라토닌의 분비량이 증가하게 되는데, 이 멜라토닌은 생체 시계에 관여하는 호르몬으로서 수면을 유지시켜주고 제때 깨어날 수 있도록 해주기도 하면서 이 식욕을 억제하는 호르몬인 렙틴의 분비와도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. 이 뭐 직업상이라든가 습관상 밤낮이 바뀐 생활을 오랫동안 지속하게 되면 멜라토닌의 분비량이 감소하게 되면서 렙틴의 감소로 이어져서 식욕 조절이 잘 안 되면서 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의 분비량이 늘어나게 되고, 그러면서 공복감을 더 잘 느끼게 되면서 달고 기름진 고칼로리의 음식을 섭취하게 됩니다. 이 코티솔 같은 경우에는 혈당과 혈압을 높이기 때문에 이 혈당이 간으로 이동해서 이 지방으로 쌓이게 되면서 지방간으로 되기가 쉽습니다. 수면 시간보다는 이 수면 질이 중요한데요. 취침 전 한 시간 전부터는 어, 티비나 또는 스마트폰을 좀 멀리 하시는 것이 좋고요. 아, 숙면에 관련된 보다 자세한 부분은 한번 이전 영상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이 네 번째는 한의학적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. 이 매선침이라는 게 있고, 또 약침 치료, 또 바디의 어떤 관리를 통해서 어, 그런 부분들을 병행하신다면 이 체중 감량으로 인해서 발생한 탄력 저하를 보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매선침은 이 단백질 성분에 녹는 실이 이 처짐이 심한 부위에 들어가서 이 탄력을 좋게 하기 때문에 지방 제거 수술을 고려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도 우선적으로 시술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. 지방 제거 수술을 한 뒤에도 탄력이 떨어지는 경우에는 가능합니다. 약침 같은 경우에는 체질에 맞게 부분적으로 시술을 받으셔서 이 순환을 좋게 해서 탄력을 증진시켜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. 바디 관리의 경우에는 뭐 부항 치료나 또는 중주파 치료, 또 고주파 치료를 통해서 인체 내부의 심부 온도를 높게 해주면 지방 제거와 함께 혈액순환을 좋게 할 수 있습니다. 이 단지 시술만 받기보다는 음식과 운동의 기본이 되면서 이와 같은 한의학적인 치료를 도움을 받으신다면 효과는 보다 배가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